중에 양, 허수 부분이 양수인 근을 z라고 하고 허수 부분이 음수인 근을 오메가라고 하자. 다음 식을 만족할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했어요. 일단 삼 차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우리 초이스는 인수분해 되는지 먼저 확인해야 될 거야. 자, 이게 이 차 계수, 뭐 식은 좀 무시무시하게 생겼는데 아마도 인수분해가 되니까 풀라고 나왔겠죠? 뭐 그렇겠지. 일단 뭐 집어넣고 싶니? 일. 자, 이렇게 되겠고 뭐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여기까지는 뭐 변함이 없습니다. 일단 일을 집어넣었을 때 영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인수로 가져야 되고 음. 자, 이렇게 되겠죠? 됐어요? 자, 그럼 허근은 여기선 나오니? <clears throat> 여기선 안 나오지. 이 방정식이 허근을 가져야 됩니다. 이 방정식의 두 허근을 z랑 오메가라고 한 거예요. 여기까지도 되죠? 그 다음에 다음 새로운 식을 만족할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. 단 a, b는 자연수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어쩌고 저쩌고 나왔는데 어떻게 해야 제일 이쁘게 풀까? 라고 고민을 좀 하시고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얘는 <clears throat> 허근을 가져야 될 것 같아. 허근을 가지는지 제가 확인해 보면 판별식을 작성해 볼게. 이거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 곱하기 이거. 자, 그러면 뭐 A, B는 지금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음수가 나올 수밖에 없죠. 허근 나오는 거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쓸 수 있는 거 써볼게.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이 에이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자, 뭐 이렇게 될 거야. 그죠? 근데 둘은 무슨 관계입니까? 지금 서로 어, 켤레복소수 관계인 것 같아. 켤레복소수 관계가 될 수밖에 없고 어, 자, 허수 부분이 음수인 근. 그럼 마지막에 이제 관계식이 하나 나왔는데 <coughs> 다음 관계식을 만족할 때 a 곱하기 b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. 먼저 이 식을 조금 제가 나름 이쁘게 바꿔보려고 노력을 할게요. 얘는 <clears throat> z제곱을 하나 밖으로 쓰면 뭐 이렇게 되겠죠? 음, 그, 그렇지 않습니까? 자, 뭐 이렇게 될 거예요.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이놈은 제가 합과 곱을 알고 있으니 뭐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죠? 그럼 이놈 제곱에서 자, 이놈 제곱하면 사 에이 제곱이고 거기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얘네 둘. 자, 뭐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 됩니까? 그 다음에 제가 저 식을 다시 써볼게. 일단 얘는 나중에 처리하기로 하고 <clears throat> 그럼 주어진 식을 다시 써보면 z제곱에 그 다음에 이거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죠. 근데 여기다 플러스 육 비 제곱하면 <clears throat> 아이고, 모가지가 왜 이렇게 아프니? 플러스 육 비 제곱하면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사 비 제곱이죠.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있고 뭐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니 <clears throat> 자, 뭐 이렇게 될 것 같아. 근데 지금 허수 부분이 양수인 근을 z라고 했거든? 양수인 근을 z라고 했으니까 제가 이 방정식에 근을 직접 한번 구해볼게요. 근의 공식으로. 자, 짝수근 공식. <clears throat> 음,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음. 그럼 결국은 얘는 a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이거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아, 이렇게 쓸 수 있겠고 b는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z 구해낼 수 있을 것 같아. z는 이 중에 허수 부분이 양수인 근, 허수 부분이 요 부분 말하죠. a, b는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b가 허수 부분, 아, 플러스 b가 허수 부분이 양수일 겁니다. 이렇게 되겠네. 이거 어디다 집어넣어? 였다. A 플러스 bi. 저랑 순서가 좀 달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럼 이거 제곱하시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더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고 플러스 이에이비아이고, 자, 그럼 얘가 이거고 이거 다 계산하시면 얘랑 얘랑 없어질 것 같아요. 그럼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비 제곱이죠. 저 식이. 이렇게 되겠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양변 삼으로 나눠주시면 이렇게 되지. 근데 자연수를 제곱을 더했더니 얘가 나왔다. 뭐랑 뭐의 제곱일까? 구. 자, 하나는 삼이고 하나는 오란 얘기죠.
이 케이스나 이 케이스 되겠네. 암산. 이거 제곱하면 이십오, 구 더하면 삼십사 맞잖아. 이거도 맞고. 근데 어느 게 A고 어느 게 B인지는 모르고 몰라도 상관없습니다. 마지막에 A 곱하기 B 물어봤으니까 그냥 십오죠, 십오. 어, 보기에 사 번에 있고.